자, 그러면 귀여운 시라이 쿄카 유입 설명에 들어간다. 얘들아, 모두 자리에 착석해줘. 얍! 프로필부터 함께 같이 보시죠. 제 이름은요, 시라이 쿄카라고 합니다. 나이는요, 저는 언제부터 실험당했는지 기억이 없기 때문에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쿄카의 키는요, 말했다시피 베리타에서 장신이거든요. 무려 163cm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키를 한번 감상해 보시겠어요? 키가 얼마나 큰지 여러분. 얼마나 큰 거임. 그거 아세요? 대한민국 평균이 60도 아니에요. 159인가 그렇다고요. 그래서 베리타의 장신지를 맡고 있습니다. 데뷔일은요, 올해 1월 18일에 데뷔를 했습니다. 그리고 베리타라는 소속에 속해 있고요. 11월 19일이 생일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매혹 능력을 가진 이능력자 실험체로서 여러분들한테 다가가게 되었습니다. 매혹 능력이 있어서 어딜 가도 저한테 매혹을 당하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래서 아예 그냥 제가 산속으로 도망을 쳤었거든요. 쿄카의 능력이 연구소 귀에 들어가서 너 납치된 거야 돼버렸어요. 근데 차라리 잘 됐다 싶었어요. 사람들한테 만나면 위험하니까. 그래서 들어갔는데요. 점점 기억을 잃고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에 베리타 보이시나요? 실험체 번호입니다. 여러분들이 종종 물어보시는데요. 보이죠? 자, 그리고 MBTI를 소개해드리자면 쿄카는 ENTJ입니다. 예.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쿄카의 리액션! 후후후. 뭐야, 들어둬. 아! 아이, 해줘야겠네. 어쩔 수 없네. 짐을. 두 개 다 듣고 가. 나는 외계인 표식이 우리 더 가까워졌네? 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쿄카의 구독 리액션. 세마무 표식이 구독권 선물 감사합니다. 에큐? 자, 쿄카 방송사전. 최근에 생긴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한번 정리를 해볼까 싶어가지고. 박치기 공룡! 자, 박치공룡의 쿄카의 성격을 얘기해줄 수 있는 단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냥 냅다! 일단 박조 정신으로 모든 걸 합니다. 무슨 게임을 하든 일단 받고, 시간으로도 받고, 그 자리에 앉아서 그냥 포기하는 마음으로 받고, 될 때까지 받고, 뭐 이렇게 그냥 계속 박치기만 합니다. 그게 바로 박치기 공룡 쿄카입니다. 로판 목사! 이거는 창밥 월드컵을 바이오로 했었을 시절 쿄카 그때 망상병 도져가지고 여러 가지 망상을 좀 했거든요. 제가 로맨스 소설을 잘 쓴다고 로판 아줌마, 로판 목사 그렇게 어느새 지칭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쿄카가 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쿄카가 하는 주챔은 갈리오입니다. 갈리오의 맘이에요. 오고 코코볼! 이것도 내가 설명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이게 계속 회자가 돼. 미치겠어. 나 이거 설명하고 싶지 않아. 나의 이 흑역사를. 근데 과거에 어떤 방송에서 으그그그기였나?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그런 리액션이 있었더랬더랬죠. 제가 근데 거기서 구독권을 선물 받게 된 겁니다. 저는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거든요. 감전되는 리액션이라고 하길래 저는 진짜 갓반인이었단 말이죠. 아무것도 몰랐단 말이죠. 근데 그날따라 구독권 선물이 너무 감사하고 또 하트가 예쁘잖아요. 그래서 쿄카는 한치의 의심 없이 오고고고곡 하고 보라색 하트를 붙이고 채팅창에 채팅을 눌렀습니다. 어찌된 일인지 모두가 싸늘해졌어요. 그때도 이해를 못했습니다. 오고고고곡 이 무슨 뜻인지. 그때부터 오고코코볼이라는 이름 단어가 이제 쿄카한테 큰 흑역사로 남게 됐습니다. 지네빨이 뭐냐면 조카들이 집에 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얘기를 하다가 근데 다키마쿠라를 몇 년째 안 빨았다는 표식이의 충격 고백이 하나 있었죠. 그래서 다 젖어 있는데 안 빨았다고 하길래 제가 그냥 그거 지퍼를 내리고 빨면 된다. 베개에 지퍼를 내리고 안에 있는 솜을 빼어서 빨래대에 팡팡 두드린 다음에 말려서 다시 합체를 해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와전이 되고 이게 굉장히 잘못돼가지고 지퍼를 내리고 빨으라고 해가지고 이게 지네빨이 돼버렸는데요. 근데 그 얘기를 했던 순간에 갑자기 여러분들이 안녕하세요 지네빨 유입입니다 하면서 그렇게 해버린 거예요. 근데 저는 그냥 다키마쿠라 그러니까 베개를 빠는 방법을 설명해드린 것 뿐인데 어쩌다 보니까 그게 그렇게 돼버렸더라고요. 조금 불미스러운 단어들이 조금 많지만 어쩔 수 없어요. 죄송합니다. 박쥐 얘기를 하다가 박쥐의 똥이 굉장히 유익하다. 박쥐의 똥이 비료가 돼가지고 세상을 구했다. 뭐 그런 얘기를 이제 알게 된 거죠. 정보를. 그래가지고 박쥐똥에 제가 꽂혀가지고 박쥐똥이 최고야! 박쥐똥에 대한 얘기를 거의 한 2시간 한 것 같습니다. 박쥐똥은 그런 사건이 있었다 해서 박쥐똥 이 얘기를 이렇게 하게 된 겁니다. 큐트리버! 쿄카는 완전히 외향형 인간입니다. 슈퍼 E입니다. 밖에 안 나가면은 시들어 죽어요. 그래서 맨날 나갑니다. 그래서 골든 리트리버랑 합쳐져서 큐트리버라고 한답니다. 아이루, 쿄카의 고양이입니다. 그때 당시에 쿄카 고양이 몬스터 헌터 할 때였어가지고 그때 아이루라고 짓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이루라고 하면 쿄카의 고양이입니다. 자, 감나무! 쿄카가 바보가 된 이유입니다. 쿄카는 원래는 진짜 멘사 회원이었으며 굉장히 똑똑한 영재였으며 수학 올림피아드 어쩌고였으며 근데 이제 다 과거가 된 겁니다. 왜냐? 감나무! 실험실의 가운데에 있던 그 감나무! 제가 감나무에 떨어져가지고 머리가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떨어지고 나서 조금 회복이 돼서 요즘 괜찮긴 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능지대회에서 한번 이 감나무를 딛고 일어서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최악의 세대, 지네빨 세대, 박쥐똥 세대, 영 좋지 않은 이름으로 유입들이 계시는데요. 그것들을 뭉뚱그려 최악의 세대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공전스! 의도치 않게 공포게임을 많이 하게 돼가지고 제가 공전스라고 놀림을 받는 거죠. 진짜는 아닙니다. 공포게임 싫어합니다. 우결 아줌마! 쿄카는 다 좋아합니다. 둘의 사랑을 응원합니다. 뭐든지 간에 응원합니다. 그래서 아무나 막 엮어. 그리고 막 좋아해. 그리고 막 예상해. 근데 그게 또 맞아. 그냥 이 내내 망상을 계속 많이 해가지고 우결 아줌마가 원래 그냥 제 기본 패시브예요. 사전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주 방송 시간 저녁 8시에 보통 주로 방송을 하는데요. 요번 주는 조금 바뀐 게 많죠. 그래도 메인은 저녁 8시인 점 여러분들한테 안내드립니다. 출근 방송! 제가 원래 모닝 쿄피라고 새벽에 방송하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요번 주에부터 다시 부활을 하거든요. 금요일 날 새벽 6시에 여러분들 출근 시간에, 여러분들 일어나는 시간에 쿄카도 같이 일어나가지고 꾸벅꾸벅 졸 겁니다. 다음! 좋아하는 거! 큐식, 야채, 제로콜라, 운동, 산책, 독서입니다. 특히 큐식이 좋아하고요. 특히 제로콜라 좋아합니다. 이 둘은 평생입니다. 싫어하는 거 벌레! 특히 다리가 긴 그런 거 너무 싫어요. 너무 무서워해요. 그리고 여름을 진짜 싫어요. 저 겨울에 태어나서 그런지 더위 진짜 많이 타거든요. 진짜 여름에는 진짜 밖에 활동도 잘 못하니까 화나고 여름을 너무 싫어해요. 그리고 다음 매운 음식. 쿄카는 참깨라면이 매워요. 맵찔입니다. 예의 없는 사람. 예의 없는 사람은 누구나 싫어하죠. 공포게임! 제가 아까 말했죠? 저 공전스 아니라고? 공포게임 진짜 싫어한다고요. 진짜!
쿄카는 유명한 공전스야.
아니야! 아니야!
일주일 내내 공개만 하는데 싫어할 리가 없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못 생각하신 거예요. 그거 다 제가 업보를 쌓아가지고 하게 된 거지. 방송 컨텐츠! 쿄카의 주 방송 컨텐츠는 저챗. 그리고 사실 종합게임보다는 노래, 저챗, 노래, 종합게임 요 순서인 것 같아. 쿄카는 수다 떠는 거 좋아해. 노래하는 거 너무너무 좋아해. 종게임은 뒤지게 못해. 더럽게 못하는데 그냥 해. 여러분 고통받으라고. <laughs> 방송 규칙. 방송 내 시청자 간 대화 금지. 방송 주제와 관련없는 채팅도 금지. 아, 그리고 주제와 관련없는 게 이렇게 쿄카가 이렇게 넘기는 경우도 있어요. 다른 스트리머 언급, 비난 금지. 요거는 당연한 거죠. 과한 훈수 및 스포일러 금지. 방송 도중 이탈 시 티내기 금지. 나 오늘 이랬어. 나 오늘 가볼게. 나 이제 어쩌고 할 거야. 그런 거는 쿄카가 받아줄 수 없습니다. 논란을 얘기할 만한 주제 금지입니다. 도배 금지입니다. 요거는 뭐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래서 쿄카의 유입 설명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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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